다음은 씨엠비 시청자들이 직접 제작하는 광주 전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불법 주차 때문에 겪는 불편은 사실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공기관조차 예외가 아닙니다. 정규석 시민기자입니다.
추석과 같은 명절 때만 되면 도로에 불법으로 주차된 차량들 때문에 반복해서 불편을 겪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광주 서구 쌍촌동에 위치한 쌍학로인데요. 서광주 우체국에서 쌍촌 시영아파트까지 이어지는 사백여 미터 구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만 주차가 가능한 한시적 주차 허용 구역입니다. 다시 말해 출근 시간인 아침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주차를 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퇴근 시간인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도 주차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절 때만 되면 주차가 금지되는 출퇴근 시간에도 우체국 차량들이 불법 주차를 하면서 좁은 도로는 더 좁아진 상태가 되어 출퇴근을 하려는 차량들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많은 우체국 차량들이 이렇게 주차를 하고 있는 이유를 서광주 우체국 직원은 명절 때마다 급증하는 택배 물량을 운반하기 위해 밤샘 주차를 하며 기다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체국의 차량들은 시민들이 걸어다니는 인도 위에 주차를 하고 있기도 하고 시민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너기 위해 이용할 횡단보도를 막고 주차되어 있기도 하면서 시민들 통행에 많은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인 우체국이 정해진 규칙을 먼저 지키며 모범을 보여주기를 인근 주민들은 기다리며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서광주 우체국 도로에서 시민기자 정규석입니다.